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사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십일 분입니다. 코스피 백 지수 빨리 볼게요. 월봉 패스 할 얘기 없잖아요. 매도 매수, 매수 가능하고 매도는 아직 더 위에 있어요. 자, 상단선 도달했습니다. 그죠? 주봉은 이제 매도할 수 있는 위치에 왔잖아요. 이백팔십칠 점 칠구 위는 매도 가능하잖아요. 한번 단기적으로는 고민해 볼 수 있는데 오버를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오늘 금요일이에요. 금요일이라서 이렇게 끝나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요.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럼 매도가가 여기에 여기 여기 이백, 이백팔십구 점 오공? 예. 요 자리에 이제 매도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가보다 다음 주에 매도가가 더 올라가요. 더 올라가니까 예, 지금 매도하신다 그러면 일단 단기예요. 이게 쭉 빠지면 홀딩이지만 예, 지금 매도는 단기라고 보시면 돼요. 매도가가 올라간다. 그리고 다음 주 매수가는 이백팔십삼 점 삼삼입니다. 예. 이게 매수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지금 올라가도 다음 주에 매수자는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만 할 수 있고 매수가도 엄청 낮다라는 건 감안하세요. 괜히 매수해가지고 오버했는데 빠지면 골치 아픕니다. 자, 일봉. 자, 하늘에 떠 있습니다. <laughs> 이거 매수 매도 다 안 되는 거예요. 이 매수는 지금 여기에요. 이백팔십삼 점 칠칠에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오늘 매수는 날 샜다. 근데 이제 고가를 넘었잖아요. 고가를 <laughs> 넘었으니까 매도도 이게 날 샌 거예요. 그러니까 일봉은 매도도 날 샜고 매수도 날 샜으니까 지금 거래를 하실 거면 주봉만 보셔야 돼요. 그대로 하루가 지나면 월요일 어떻게 되느냐? 하늘에 뜹니다. 하단선 여기 있어요. 예, 미국 증시 내리면 월요일날 작살납니다. 자, 선물 보겠습니다. 예, 월봉 이제 언급 안 할게요. 시간을 줄여야죠. 뭐 맨날 똑같은 얘기해서 뭐 하겠어요. 자, 상단선 찍었죠. 예, 찍었으니까 단기 매도 자리고, 예, 다음 주에 매도 자리는 이대로 끝나면은 이백팔십구 점 사사예요. 그러니까 이게 음봉으로 완전히 주저앉아서 끝나지 않는 한은 오버는 안 돼요. 자, 하단선의 위치는 이백팔십사 점 일팔입니다. 요 자리. 요 자리에 와야, 다음 주에 이 자리에 와야 매수를 해볼 수 있어요. 오늘은, 그러니까 지금 매수자는 들어갈 틈이 없죠. 이렇게 잘못 들어갔다 개파락 나오면 죽습니다.
여기가 상단선이죠? 하단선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매수자는 할 일이 없는 겁니다. 갭상승이 떠서 좋아 보이는 거지 매수자가 들어갈 자리 일체 없어요. 매도자는 할지 말지는 고민해 보세요. 일단 일봉은 상단선은 있는데 전고를 넘었기 때문에 매도하기에 불편하고, 지금 매도할 수 있는 봉은 주봉이에요. 주봉. 근데 주봉이 금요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매도를 해서 오버를 해야 되는데, 예, 오버를 했더니 봉이 바뀌어요. 그래서 지금은 매도도 오버는 안 된다. 매도가 오버되려면 오늘 일봉이 장대음봉으로 주저앉아야 돼요. 이대로 하루가 지나면 위아래 다 열립니다. 위도 열리고 아래는 확 열려요. 그러니까 둘 다 오버하기에 일봉은 좋은 구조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코스피 월봉 노코멘트, 뭐 매도가는 안 오고 전봉 저가 안 깼으니까 매수도 되고, 자, 주봉은 공중에 떠 있어요. 매도가 안 왔어요. 네. 어, 코스피만 보면, 예, 뭐 없어요. 지금 여기가 종가인데 이천이백삼십이가 종가인데 뭐 택도 없죠. 자, 일봉, 예, 바로 위에 상단선 있고 하단선은 이천백칠십이 정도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매수는 오늘 들어가려면 왕창 빠져야 되는 거예요. 자, 코스닥, 예, 저가 깨고 올라오고 있어요. 저가가 깨졌기 때문에 이건 매수할 수가 없죠. 그러면 매수봉을 만들려면 전봉 저가가 깨지지 않아야 되는데 주봉도 깨졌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다음 주에 하단선이 올라와야 되는데 안 올라와. 보이시죠? 예, 하단선이 저가 방어 안 되고 오히려 상단선이 고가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아직도 이건 매수에 좋은 봉이 아닙니다. 그러면 코스닥은 안녕. 안녕이에요. 예, 지금 상단선 올라탔죠? 예, 매수 안 돼요. 할 게 없습니다. 자, 육백오십사 점 구일이에요. 오늘 매수한다 그러면. 자, 정리를 해볼게요. 음, 일단 이번 주에 주봉만 보여드릴게요. 주봉. 코스피 이백 지수 주봉만 보여, 보여드릴 건데, 자, 이번 주에 종가가 하락해서 끝나면, 종가가 하락해서 끝나면 최저가 모드예요. 최저가 모드, 종가가 제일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저가도 최저가, 종가도 최저가예요. 고가는 상관없어요. 왜냐면 고가는 이미 최저가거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최저가 모드이기 때문에 종가가 하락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 주 전 종가로 내려간다 그랬잖아요. 목표가 이백팔십일 점 삼육입니다. 일도 가야 돼요. 그럼 다음 주에도 연장이에요. 왜? 다음 주에도 일 구간이거든.
그럼 다음 주까지 연장입니다. 여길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못 가면 여기 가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종가가 지난주 종가 위로 올라가면 어쨌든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을 가져가는데, 만약에 이번 주 종가가 지난주 종가 위로 못 올라가면 목표가가 이 주 전 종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매수 가치가 없는 거예요. 다음 주도 그냥 눈치만 봐야 됩니다. 이게 기본적인 로직이에요. 자, 돈을 보겠습니다. 돈. 개인이 백십오억 매도, 외국인이 백억 매수, 기관이 십삼억 매수입니다. 많이 사죠? 예, 외국인이 지금, 어, 매집을 시작했어요. 백억. 예. 백억을 매집하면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지금 지수가 일 점 육 퍼센트 올랐는데 백억을 샀어요. 예, 거래하기 싫다는 얘기죠. 예, 선물만 이천삼백육십, 이천삼백구십팔억을 샀으니까 지금은 흐름 자체가 그냥 파생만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지 현물 가지고 매집하는 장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단기적인 장세라는 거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게 뭐, 어, 대세 상승을 하기 위해서 쓸어 모으는 상태는 아니라는 거예요. 예, 지금의 위치는 아직은 쓸어 모으고 있지 않다. 네, 그렇습니다. 육십사억 사가지고 외국인이 돈 벌겠어요? 지금 <laughs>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증시에 육십사억을 때려 박으면 참 많이도 벌겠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현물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음, 지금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증시가 올라가는데 현물에 배팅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리스크를 가져갈 생각이 없어요. 그냥, 어, 선물 옵션 가지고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돈 벌겠다는 의지만 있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아직은 현물을 쓸어 모을 단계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예. 이게 차트를 떠나서 위로 올라갈 거면 쓸어 담아야죠. 삼성전자니 하이닉스니 막 미친 듯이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조 단위로 쓸어 담아야죠. 안 사잖아요. 그건 본인들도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죠. 증시가 오르든 내리든 이게 계속 갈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발 빼는 거죠. 뭐 돈 있는 외국인과 기관이 한 발 빼는데 뭐 우리 같은 사람이 <laughs> 예, 거기에 들어가서 개고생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아쉽다예요. 왜냐면 주봉 상단선에 왔는데 하필 금요일이라 이게 다음 주 월요일 되면은 바뀌거든요. 봉이 다 바뀌어요. 봉이 다 바뀌기 때문에 예, <laughs> 여기서 리스크를 가져갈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매도 치고 싶으면 단기적으로 보시라. 단기적으로 보시고 지금 매수는 아니에요. 지금 매수하셨다가 오늘 미장 내리면 죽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